할렐루야. 오늘 아버지, 저는 요한복음 우리 십사 장 우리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본문 말씀을 통하여 보혜사 성령의 약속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위로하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힘을 주어 또한 능력을 갖고 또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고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권면하십니다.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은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 살았어요. 열두 제자를 거느리고 칠십만 하나님의 많은 일꾼들을 양성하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증거하고 하늘의 천국의 메시지를 증거하셨다가 이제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돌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이미 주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이제 내가 가면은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은 완전히 실망하고 낙심한 것입니다. 주의 선생이 이제 우리와 함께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의 복음의 영생의 복음을 우리가 주셨는데 떠나면 우리는 끝이다. 그래 들으는 베드로와 많은 제자들은 자기가 옛 습관, 옛 직업을 가지고 다 떠나버렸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죽고 나니까. 그때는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육으로만 예수를 바라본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자기를 인도할 스승이 없어졌으니까. 이미 예수님이 이 말씀을 알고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내가 가더라도 다른 보혜사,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오늘 십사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할렐루야. 영원토록. 지금 내가 예수가 내가 너들 가운데 육으로 보고 예수가 있지만은 나는 이제 얼마 되지 않으면은 십자가에 죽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여 하나님 우편에 간다고 이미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제자들이 이제는 내가 가게 되면 어떻게 할까? 걱정할 거예요. 근심이 걱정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내 아버지께 하나님께 구한다. 그런 다른 보혜사, 예수님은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서 너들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그 예수와 함께 하겠다고, 지금 눈에 보이는 육체의 예수와 함께 하는 것처럼 영원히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보혜사 성령의 약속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성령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신 곳과 하나님의 역사하신 곳과 성령의 계심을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은혜예요. 하나님은요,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분이에요.
왜? 말씀 한마디에 천지를 창조하고 해를 만들고 공중에 달을 걸었어요. 태양이 걸려있는 거 봐봐요. 공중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모든 물체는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양을 걸어놓고 달을 걸어놓고 별을 걸어놓고 지구의 공전 자정이 이루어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조금 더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제자들이 하늘의 소망을 품고 자기들이 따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의지하며 살도록 제자들에게 세 가지의 특별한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 하나가 첫째 뭐냐면은 성도들은 하늘에 나를 위한 영원한 거처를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우리의 거처는 천국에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확실해요, 나는요. 이게 나는 진짜, 진짜 내가 깨달았어요. 옛날에 내가 몰랐어요. 제가 팔십일 년도에 제대를 하고 우리 외삼촌 교회에 주일학교를 내가 맡았어요. 그때는 뭐 전도사고 뭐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때에 애들을 전도하면 막 칠십 명씩 따라왔어요. 줄줄이 줄줄이. 주일 학생들이 칠십 명씩 모여서 주일학교를 내가 만들고 이렇게 했어요. 처음에 개척해갖고. 그런 그 외삼촌이 이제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그런데 돌아가셨을 때에 처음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 전무 빨리 불러라고. 그리고 허둥지둥 상도동에 갔는데 이미 아마 본인은 입신한 상태예요. 입신은 뭐냐면 영혼이 지금 천국과 교제하고 있는 상태예요. 한번 천국으로 빠져나가가지고. 그런데 그 소리를, 육신의 소리는 혼이 빠져나가지 않은 상황에서 천국을 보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요단강가에서 저 사도 바울과 열두 제자들이 고기 낚는 것을 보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자기는 말하는 의식을 모르지만 육체가 아직 완전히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영이 그 입을 통해서 옆에 있는 유족들이 다 듣고 나도 그게 들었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머리 맡아서 앉아갖고. 할렐루야. 천국 간 거를, 천국은 유리바다가 있고 요단강이 있고 그래요. 참 이제 정말 예수를 위해 죽음을 당한 자, 살인자들, 뭐, 어, 정말 그 핍박을 받은 사람들은 유리바다 가운데 그늘, 그늘인다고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어요. 근데 내가 볼 때에, 아, 우리 신춘종 목사도 천국에 갔었구나. 요새 지금 그렇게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약속의 첫째, 성도들은 나를 위한 영원한 거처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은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 둘째는 뭐냐? 내가 걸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확신해야 돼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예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둘째. 셋째는 뭐냐?
늘 기도하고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 살아가야 하는 약속을 너희는 항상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 오늘도 성경에 얘기했잖아요. 성령을 보내셔서 예수는 너희가 없지만은 예수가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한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소망을 가지고 예수를 쫓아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쫓아, 무턱대고 쫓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마음, 믿음을 가지고 쫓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 일용할 양식에 필요한 힘들을 얻으며 살아가라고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은혜가 많으십니까? 세상은 모든 이들이 다 힘들어도 힘들지 아니한 인생이 없어요. 누구나 다 힘듭니다. 겉으로는 봐서 힘들지 않은 것 같지 돈 많은 사람도 돈 많은 대로 힘이 들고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힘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 인생은 다 힘드는 인생이에요. 그러나 내, 내가 예수를 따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시어 능히 또 이기고 이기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오늘 또 보혜사 성령의 약속인 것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의 보혜사 힘과 능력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보혜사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보니까 십육 절에 다른 보혜사를 내가 없더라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없지만은 다른 보혜사를 내게 보낸다. 다른 보혜사. 그러면 그 전에 있던 보혜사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다른 보혜사, 지금 보혜사는 없는데 다른 보혜사를 보낸다는 것은 그 지금 있는 보혜사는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보혜사, 다른 예수를 내게 보낸다. 그 다른 예수가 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이, 성령은 그 예수, 그 스승인 예수를 영원토록 우리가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이 다른 보혜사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이 바로 성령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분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인치심이 인치심. 성령이 완전히 나 안에 들어와서 인을 쳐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 인이라는 게 뭐냐면은 옛날에 고대 시대에 노예에게 그, 그 자기 소유의 노예는 큰 쇠를 말이에요, 달궈가지고 찢어버려요, 그냥. 그럼 그게 죽을 때까지 그 살까지 타가지고 찍혀지, 도장이 박혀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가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예수의 백성이다, 구원받은 자라고 인을 쳐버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는 그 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우리 십사 장 십칠 절 우리 같이 봅니다. 본문 말씀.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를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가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진리의 영이 진리의 영. 진리의 영. 내 말이 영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말, 이 성경의 말은 전부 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귀의 영을 받으면요, 하나님 없다 그래. 하나님 어디 있어? 그거 꾸며냈다 그러고 그걸 그냥 꾸며서 성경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영이 들어오면은 하나님이 믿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령의 영은. 그리스도 영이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가 말씀을 믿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면요, 아, 아직도 내 안에 성령이 완전히 인치지를 못했구나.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성령을 달라고. 너희가 구하라 그러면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뭡니까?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보니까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성령의 인치심이 일어났다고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계심은 하나님의 사랑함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은요, 성령이 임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성령이 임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 여기 보니까 십오 절 보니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지키는 것을 계명이 지키는 거예요. 내 말을 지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지킬 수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는 성령이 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가 되고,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제자들이 나갔어요. 예수님 보고 내게 아버지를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이 사랑하게 되면 그 말씀이 사랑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요, 주야로 읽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치 깊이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말씀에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 자 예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싫어하게 되면 하나님이 예수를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아들 예수를 사랑하는 것이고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뜻이 되는 것이에요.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뭐냐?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참 성도로 살고 예수의 참 제자로 살아가려면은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그 동기와 힘은 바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은요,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계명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바로 그 예수의 사랑을 덧입혀야 돼요. 그거 누가 합니까? 성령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능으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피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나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고 계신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에서 오늘 성경 보니까 보혜사란 말이 뭐냐? 보혜사는 한문으로 지킬 보자, 은혜 해자, 스승 사자요. 이 말씀을 풀이하면 은혜로 지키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우리의 스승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호, 보호, 보혜사라 그럽니다. 성령이란 말과 보혜사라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보혜사로 이 땅에 오셔서 이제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서 하나님 우편에 올라 승천했기 때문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낸다고 예수님이 제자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보혜사나 성령이랑 같은 말이에요. 우리를 돕는 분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가, 그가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다른 보혜사 너에게 보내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이에요. 육체적으로 오신. 그래서 예수님은 영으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위에 올라가 승천하시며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시겠다고 약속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성경의 말씀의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은 영이 바로 보혜사로 오신 것입니다. 이 다른 보혜사 성령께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 안에 거하시고 그들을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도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이 오시면은 너희가 천국 올 때까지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과 늘 동고동락하라는 말씀이 오늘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예수 믿었다고 타락하면요, 천국 못 가요. 성령을 꼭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성령님은 다른 보혜사라는 말은 예수가 다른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마음과 뜻을 가지신 똑같은 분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른 보혜사, 다른 성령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봅니다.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이 오셔서 오셔야만 성경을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믿어지게 만들고 설교 드리면 아, 그 말씀이라 깨달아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열두 제자에게 삼십삼 년 동안 따라다니며 하나님의 천국의 복음을 증거했지만은 제자들은 또 잊어버려요. 내가 삼 일 만에 십자가에 죽어 부활한다고 이야기했지만은 그들은 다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왜? 성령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은 예수님이 가르친 복음, 기쁜 소식, 천국의 진리를 다시 깨닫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승천하여 가신 후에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예수님이 생전에 말씀한 것 모든 것을 깨닫게 하세요. 그 위에 능력으로 우리에게 이루시기 위해 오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말씀, 기도, 영으로 늘 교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성령의 젖줄이 계속 우리한테 공급이 되고 늘 하루 스물네 시간과 성령과 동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 말씀을 많이 많이 읽어야 돼요. 많이 먹고 많이 읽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먹고 마시고 함께 동고동락하며 천국의 복음을 가르치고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셨으나 그들은 많은 백성들이 제자들조차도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예수님 이야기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왜? 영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게 하시는 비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 오셔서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은 진리의 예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시고 우리를 천국의 참백성으로 만드는 거예요. 참백성. 처음에는 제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말씀을 듣고 말씀에 개인 기도하고 나가게 되면 성령의 참제자로 만들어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났었어요. 이제 하늘로 올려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명령했어요. 우리 한번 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한번 봅니다. 누가복음. 올라가기 전에 너는 이걸 반드시 깨달으라. 잊지 말아라. 그 이야기 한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그 앞장이에요. 요한복음 앞장 이십사 장 끝에 보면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 봅니다. 이제 완전히 이제는 그 예수님이 승천 하늘로 올라가면서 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약속했어요. 너, 너들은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된다. 약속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요한복음 앞장이에요. 앞에 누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마지막 장이죠. 이십사 장. 성경을 있잖아요. 자주 안 보면요. 앞장하고 붙어가지고 딱 붙어가지고 있잖아요. 띄도 띄지질 않아요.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찾아서 같이 봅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예수님 올라가면서 약속했어요. 너희는 여기 예루살렘 성전 떠나지 말고 여기 머물러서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약속한 것입니다. 이 기도의 약속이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 사도행전을 봅니다. 이제 제자들이 이 약속을 지킵니다. 누가복음 오늘 이십사 장 이십, 사십구 절에 너희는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성령을 받으라고, 떠나지 말고 내가 천국에 갔다고 어? 낙심해서 떠나지 말고 이 성에 머물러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받기 위해 기도하라고 약속했어요. 그 약속이 사도행전 한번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 봅니다. 이 장 일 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행자. 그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성령이 내려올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 성령을 떠나지 말고 그 기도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몇 절이요? 몇 절?
이 장 일 절. 이 장 일 절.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 장 일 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여러분들은 이제 성경을 팍팍팍 막 찾아야 돼요. 쉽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시작. 오순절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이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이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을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예수님이 너 성을 떠나지 마라. 모여서 기도하라. 그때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의 마지막 승천할 때 약속을 가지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어요. 성령 받기 위하여. 그럴 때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의 불의 혀같이, 삼 절 보세요. 각자의 머릿속에, 권사님들 머리 위에 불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불이, 성령의 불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이 다른 언어, 다른 말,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다. 방언은 뭡니까? 천국의 언어예요. 천국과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과 교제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터키, 이탈리아, 유럽 각지에 온 사람들이 같은 말로 방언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외국말이 다 틀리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있던 사람 백이십 문도 사람들이 다 알아먹었다는 것입니다. 왜? 언어는 하나로 통일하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이제 받았어요. 자, 베드로가 사도가 베드로 사도가 예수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열두 제자 예수님이 이 땅에 있을 때는 성령이 아직 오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뒤에 성령을 받고 난 뒤에 베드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복음을 막 전했어요. 예수가 구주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복음을 증거하니까 삼천 명이 회개하고 형제들이 하나님의 교회로 막 모이기 시작합니다. 회당으로 막 모였어요. 그게 사도행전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많이 모인 사람들이 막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내가 예수를 죽였다고 가슴을 치고 땅을 치면서 형제들이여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하니까. 그럴 때에 사도 베드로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때에 예수 믿은 자가 삼천 명, 오천 명이 되었다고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보혜사라는 것은 우리는 성령을 반드시 받아야 힘있게 성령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성령을 받지 못하면요, 마귀 종에게 끌려갑니다. 마귀 종에게 끌려가요. 내 의지가 대로 그냥 살아가고 세상 즐거움으로 살아가고 세상 내 생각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영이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은 마귀 종이 되어 믿는다고 하지만은 세상 중심, 마귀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사람으로, 이기는 자로, 승리는, 승리하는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거처를 삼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성령님이 여러분의 보혜사가 되어서 기쁨과 행복하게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의 길을 따를 때에 어려움이 있어요. 성령이 찾아오셔서 새 일을 행하게 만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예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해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은요, 오늘 성경 말씀의 설교가 뭔 말인지 알 수 없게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을 깨닫게 하고, 아, 이 말씀이구나. 내가 이때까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래서 가슴을 치고 통곡하게 만드는 것이 성령이 임재할 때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내 생각이 변합니다. 내 마음이 변합니다. 내가 자꾸 그런 일을 하고 싶었지만 성령이 그 일을 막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빛, 어두울 때에 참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진리이신 성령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 평안을 얻고 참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 주여 내게 성령을 주시옵소서.